국가, 교육, 학원 뭐 이런 교육 쪽으로다가 또는 이렇게 뭐를 가르쳐주는 그런 걸로 학원 사업이나 뭐 교육 사업 이런 거에 관련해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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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은 <clears throat> 올해부터는 운이 굉장히 좋아요.
어, 네네.
올해 하반기부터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분들은. 내가 얘기를 했나? 특히 7월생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쥐띠분들 중에서 태어났을 때부터 이 양손에 좀 금전이라든지 재물이라든지 여러 가지 좀 복을 쥐고 태어난 월생들이 있다면은 몇 월생 분들이 있을지 한번 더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쥐띠분들.
쥐띠 복 많아요.
음,
진짜 재복이 많은 띠 중에 하나가 쥐띠예요.
네.
부자도 많고요.
어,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도 많고 단란한 가정에 자식이 또 잘 돼가지고 복을 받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어, 아,
특히 쥐띠 1월생, 6월생, 8월생, 12월생 1, 6, 8, 12 1, 6, 8, 12가 이 띠들 중에 가장 재복이 있어요.
음, 음, 음.
왜 그런지는 나도 몰라.
네. 타고난 복이 있다는 거죠, 이분들이.
숫자가 이렇게 1, 6, 8, 12가 보이는데 1월생 같은 경우에는 명예가 있고
네. 음,
명예를 가지면 돈은 자연스럽게 오는 거거든요.
그쵸.
명예로운 직업, 자기가 어떤 전문직이나 이런 쪽에 높이 올라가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 사업하는 사람.
음, 음,
그리고 또 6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이게 사회적으로 저명인사가 된다든지 아니면은 이 사람들이 장사를 해가지고 큰 돈을 번다든지.
음, 음, 음.
손을 이렇게 이런 분들은 이렇게 쥐띠 중에서 막금이 많다. M자나 막금, 일자나 M자 손금이 많아요.
막금이란 게 뭐예요? 아, 일자. 아, 네.
이 쥐띠 중에. 그리고 손가락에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여기 지문이 있죠.
네.
지문이 이렇게 세는 사람이 있고 뭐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사람이 있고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된 사람이 있어.
네. 네. 네.
쥐띠 등에 이 열 손가락이 자기 손 지금 다 보고 있겠죠, 우리 <laughs> 시청자분들.
네, 그쵸. 다 보고 있을 거예요.
자기 손 중에 열 손가락이 다 동그랗게 동그랗게 다 지문이 돼 있는 사람.
아, 그게 좋은 거예요?
네. 그 제복을 손에 쥐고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아, 아,
여기 해당하는 월생이 아니더라도 우리 쥐띠분들 중에서 손가락을 이렇게 봤을 때 지문이 아주 동글동글하게 다 이 골뱅이처럼 이렇게 우리 100점 옛날에 그러면 크레용으로 이렇게 해주잖아요, 선생님이.
네. 네. 네네네.
그런 지문. 그 열 손가락에 다 있는 사람.
아, 아, 그럼,
그런 사람은 그리고 이제 이 손이 두텁고 왜 갑자기 이런 걸로 갔는지 몰라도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가 보지.
음, 음.
우리 할아버지가 손이 여기가 두꺼운 사람.
네네네, 좋아요.
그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여기가 살이 많을수록 좋아요. 몸이 비대하지 않아도 뭐 뚱뚱하면 이런 데 퉁퉁할 수 있잖아.
음. 네네네.
그거 말고 내가 몸이 얇아도 여기가 유달리 발달되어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여기 살이 아주 탄탄하고 두꺼운 사람.
음. 맞아요, 맞아요.
손에 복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장사, 말하자면 이제 비즈니스 이런 거 해서 돈을 천금을 만금을 쥐는 사람들이야.
음. 음.
이 월생이 아니더라도 사실은.
음.
그래서 이제 6월생들은 그렇게 외국으로 많이 다니면서 6월, 8월생들이 특히 이렇게 장사 같은 걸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도 있고, 7월생은 이분들은 재복하고는 좀 지금 봤을 때는 조금 거리가 먼데 이분들은 말년에 복이 좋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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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7월생들은.
음.
그리고 이분들은 올바라 굉장히. 그렇기 때문에 뭘 이렇게 허튼 이렇게 돈도 이렇게 뭐 수작이 좀 있어야 뭐가 이렇게 돈이 좀 있잖아요.
음. 음.
그런 돈 버는 사람들은 다 그렇잖아.
네네네.
요행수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 요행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이분들은 정직하게 살아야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공기업, 국가, 교육, 학원 뭐 이런 교육 쪽으로다가 또는 이렇게 뭐를 가르쳐주는 그런 걸로 학원 사업이나 뭐 교육 사업 이런 거에 관련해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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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은 <clears throat> 올해부터는 운이 굉장히 좋아요.
어.
올해 하반기부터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네네.
이분들은.
어.
내가 얘기를 했나? 특히 7월생들.
출생들도 좋아요?
예.
어.
하반기부터 굉장히 이제 사업 영업문이 열려가지고 이분들이 직장에서도 굉장히 좋고, 이제부터 이제 가을로 넘어가서 후반기 갈수록 더 좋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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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뭐 그냥 미비해요.
음.
약간 기운이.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좋고, 12월생 같은 경우에는 뭐 이분들은 배포도 크고 사업도 크게 하시고, 아니면 직장에서도 조금, 근데 너무 예민해 이분들이.
어. 어. 예민하다.
<clears throat> 예민해가지고 잘못 보이면은 쫌생이처럼 보일 수 있어요.
아. 응.
근데 이분들이 굉장히 철두철미하고 아주 꼼꼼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일에 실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롱런 할 수 있어요. 어떤 거든.
음.
오래 직업을 가지고 롱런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분들도 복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뭐 우리가 복을 타고난 월생 쥐띠들이 이렇게 뭐 1월부터 12월까지 콕 집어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 특히 뭐 이런 월생들 같은 경우에는 벌써 관상도 좋아요.
음. 네. 음. 음. 타고난 복이 있다. 아.
관상 자체도 좋고, 그러고 뭐 이렇게 사람을 너도 나도 거느리진 않아 이분들이.
음. 음. 음.
그래서 중요한 사람만 곁에 둬요.
음.
격가지 같은 걸 잘 안 친단 말이야.
네네네.
그래서 사람도 가려서 만나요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대외적이지는 않은데 내 좌우가 항상 오래된 그 묵은 장처럼 오래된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음. 음. 음.
그런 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하시거나 협력을 하시면 또 상당히 좋고, 그리고 뭐 혼자서도 충분히 자기 일을 완성시킬 수 있는 띠들 중에 하나가 쥐띠이기 때문에 저는 쥐띠들이 복이 굉장히 많고 부자들이 제일 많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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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쥐띠들이.
오, 좋네요.
진짜 부자 많아요, 쥐띠들은.
어. 그럼 쥐띠분들이 선생님, 이 타고난 복도 많으신 분들이 쥐띠분들인 것 같은데 이 말년에 갈수록 이게 좋아지기도 하나요? 말년에.
말년으로 갈수록 좋아져요.
쥐띠분들이.
네. 그리고 뭐 7월, 9월 뭐 이런 사람들, 10월생 이런 분들이 이제 뒤늦게 조금 발복이 되고, 뭐 2월, 3월, 4월생들도, 5월생들도 이분들도 잘 나가긴 잘 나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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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말년으로도 뭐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말년도 좋아요.
음. 음.
근데 이제 한 방을 노렸다가는 쫄딱 망하는 수가 있어.
음.
어?
네.
일확천금을 노리시지 마시고, 한방 뭐 헛된 거, 헛된 투자 이런 거 하시면은 안 좋습니다.
아, 그건 노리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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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쥐띠분들은 약간 돈이 생기신다면 돈을 좀 이걸 좀 투자를 한다면은 어떤 쪽으로 하는 게 이분들한테 네.
어디다 돈을 묻어야 되냐?
네.
이분들은 <clears throat> 물론 돈을 묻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음. 음.
펀드를 든다, 뭐 금덩이를 사놓는다, 뭐 집을 산다, 뭘 산다 하는데 이분들은 땅을 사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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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주택 같은 것도 괜찮지만 이분들은 돈을 묻으려면은 땅의 기운을 받으세요.
음. 아, 땅에다가.
땅을 사셔. 땅에다 집을 지어도 되고 뭘 지어도 되잖아. 일단 땅이 있어야 되잖아.
음.
뭘 하려면.
음. 음.
집에다 돈을 묻는 사람이 있고 땅을 사는 사람도 있는데 이분들은 땅을 사시는 게 좋아요.
네. 음. 음. 땅을 사는 게. 아, 토지.
토지나 뭐 산도 괜찮고. 근데 산은 몇십 년을 내다보고 뭐 저 자손들을 물려주려고 산을 사잖아, 보통.
오. 네. 네.
당장 매물이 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근데 이제 뭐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땅, 토지.
땅. 아, 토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마지막 또 꿀팁까지 주셨고, 저도 오늘 이렇게 좀 말씀해 주신 거를 또 토대로 봤을 때 우리 쥐띠분들이 타고난 복도 많으신 것 같으니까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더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쥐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쥐띠, 복이 참 많은 띠 중에 하나가 쥐띠인데요.
음.
이분들은 숨겨져 있는 이 정도 많고 또 이렇게 내 사람이다 하면은 굉장히 이렇게 자기 사람을 많이 챙겨주는 띠가 쥐띠예요.
음. 음. 음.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영석해요.
음.
그리고 상황 판단을 잘 하시는데 잘못된 오판만 하지 않으신다면 말년에 굉장히 좋은 띠들 중에 하나가 쥐띠고, 대부분의 어지간한 띠들 중에 하나가 어지간하면은 웬만하면 이분들은 잘 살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쥐띠 여러분들 지금 뭐 경제가 많이 힘드시고 하시는 일도 어려움이 많으실 텐데 조금 한 향후 한 5, 6년 정도 특히 이제 50대, 50대, 60대, 5, 6년 향후 뒤를 내다보시고 지금 움직이신다면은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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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쥐띠분들 부자가 많고 또 부지런하고 내 거 또 잘 챙기고 그리고 이제 알토란 같은 금전도 잘 모으는 사람 중에 하나가 쥐띠기 때문에 반드시 좋은 말년의 운기가 기다리고 있겠다 이렇게 보시니까 참고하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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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세한 거는 상담을 통해서 여쭤보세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네, 감사합니다.